안녕하세요 오늘은 델리시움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델리시움 코인은요 상장한지 1년 정도 되는 코인이고요 오늘 5% 이상 이렇게 하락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코인들이 변동성이 커졌는데요 이 델리시움 코인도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10월 말쯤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 코인 아직 끝난 거 아니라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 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왔었는데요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 왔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하락이 이어지고 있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. 이 VIP 정보에는 뭐 2만 프로를 간다 어쩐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그래도 한 2천 프로 정도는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장난을 치는 건지 진짜인지 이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시라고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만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댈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. 손실 보지 마시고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며칠 전에 제가 델리시움 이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들어보시면 진짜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. 무료로 공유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-5630-3259 문자 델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닙니다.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 보시고 큰 수익 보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. 델리 시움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010-5630-3259 델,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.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